첩포 검사는 알레르기성 접촉 피부염을 진단하는 검사입니다. 다양한 알레르기 유발 물질을 소량 첩포에 묻혀 환자의 등에 붙인 후 환자가 어떤 물질에 알레르기가 있는지 관찰합니다. 첩포 시약 세트는 니켈 등 금속류, 염색약 성분, 화장품에 포함된 향료 및 방부제 성분 등 한국인에게 가장 알레르기를 많이 일으키는 물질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피부과 첩포 검사는 피부과 치료실에서 진행합니다. 치료실로 이동하면 가장 먼저 환자 확인을 합니다.
성함과 생년월일 어떻게 되세요?
이름은 김동규고요.
네.
생년월일은 95년 5월 22일입니다.
네, 확인했습니다.
네.
첩포 검사는 등에 첩포를 부착해서 진행하는 검사이므로 검사 시 상의만 탈의하세요. 탈의가 끝나면 의료진이 등 윗부분에 알레르기 유발 물질이 묻은 첩포를 부착합니다. 환자에 따라 다르지만 일반적으로 25종 내외의 첩포를 부착합니다. 첩포는 부착 후 48시간, 즉 이틀 동안 유지해야 합니다. 이틀 후 집에서 첩포를 직접 제거해야 하는 경우에는 첩포 제거 날짜와 방법에 대한 설명을 받아야 합니다. 첩포 부착이 끝나면 수납 창구에 들러 수납 후 귀가하시면 됩니다. 첩포 검사 시 주의사항입니다. 검사 기간 동안 임의로 첩포를 제거하시면 안 됩니다. 첩포를 부착하고 있는 동안에는 정확한 검사 결과를 위해 땀나는 운동을 자제하시고 목욕도 하시면 안 됩니다. 검사 기간 중 알레르기 양성 반응에 의해 가려운 증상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가렵더라도 첩포 검사 부위를 긁지 마세요. 정확한 검사를 위해 검사 기간 중 중단해야 하는 약이 있습니다. 드시는 약이나 바르는 연고가 있다면 검사 전 주치의에게 꼭 알려주세요. 스테로이드와 면역 억제제 등의 경구약은 검사 기간 중 사용을 중단하셔야 하고 바르는 외용제의 경우 주치의와 상의하여 주십시오. 첩포 제거 일정에 맞춰 내원하지 못하는 환자분들을 위해 집에서 직접 첩포 제거하는 방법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병원에서 정해준 날짜에 첩포를 제거합니다. 첩포를 제거한 후 가장 윗부분에 시작번호 1, 6, 11, 16, 21을 적습니다.
눌린 자국을 보면서 첩포 제거 부위에 동그라미를 그립니다. 붉어지거나 부푼 부위의 번호를 동그라미 옆에 적습니다. 예를 들어 시작번호 1번, 행 세 번째의 경우 3을 적습니다. 이때 숫자는 동그라미 안에 적지 않고 동그라미 옆에 적으셔야 합니다. 표기를 마치고 나면 30분 동안 피부를 진정시킵니다. 피부를 진정시키는 동안 등이 눌리지 않도록 눕거나 의자에 기대지 않아야 합니다. 피부가 진정되고 나면 사진 촬영을 합니다. 사진 촬영은 총 3단계로 진행합니다. 첫째, 첩포 제거 부위 전체가 나오도록 한 장을 찍습니다. 둘째, 1에서 10번 부위, 11에서 25번 부위를 구역별로 찍습니다. 셋째, 붉어지거나 부푼 부위는 별도로 근접 사진을 찍습니다. 첩포를 뗀 날부터 이틀 후 한 번 더 같은 방법으로 사진을 찍습니다. 첩포 표시 부위가 지워지지 않도록 주의하세요. 촬영한 사진은 다음 진료 시에 담당 의료진에게 보여주시면 됩니다. 첩포 검사 결과를 확인하기 위해 예약 날짜에 다시 내원합니다. 진료 의사에게 촬영한 사진을 날짜별로 보여준 후 검사 결과를 듣습니다. 이상으로 피부과 첩포 검사 과정을 안내해드렸습니다. 서울성모병원은 맞춤 의료를 통한 최고의 의료 서비스를 환자 여러분께 제공하기 위해 언제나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